오늘 사도행전 9장 37절 말씀입니다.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우니라. 지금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다가 병이 들어서 죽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 말씀 중에서 보면은 병이 들어서 죽었는데 지금 그 시체를 씻어서 다락에 누우니라. 유대 장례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사람이 죽으면은 그 시체를 깨끗이 씻어서 이제 거기다가 상품을 발라서 이제 옷을 입히죠. 지금 아직 죽어서 씻어놓기는 했지만은 장례를 치르는 그런 단계까지는 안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멎고 있었던 거예요. 왜 멎고 있었던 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다비다가 살아나기를 이제 간구했던 거겠죠. 다비다가 살아나는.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을 살려냈습니다. 그렇죠? 살려냈어요. 자신의 친구인 친구도 살려내고 또 과부의 아들도 살려내고 또 여러 사람을 살려냈었기 때문에 당연히 간구하고 기도하면 들어줄 것이다. 또한 엘리야도 그렇고 엘리사도 그렇고 엘리야나 엘리사도 죽은 사람을 살려냈다 하는 기록들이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시체를 씻어서 장례를 치르는 게 아니라 씻어서 다락에 뉘어놨다. 그러니까 간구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 전에 했던 일들이 있잖아요. 상급에 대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상급에 대한 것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지금 누구한테 기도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한테, 우리 주님한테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아직 이분이 <laughs> 이 세상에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을 떠나가면 안 됩니다. 아직 더 할 일이 있습니다. 또한 이분이 했던 그런 선행과 구제를 기억하세요. 엘리야가 살려줬던 사르밧 과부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엘리사가 살려줬던 수넴 여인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두 사람의 차이점이 있어요. 한 사람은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에서 엘리야를 만나는 것이고, 한 사람은 뭐예요? 엘리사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돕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엘리사한테 방도 내주고 먹을 것도 해주고 엘리사가 거처할 수 있게끔 모든 것을 돕고 했던 사람이 수넴 여인이었어요. 그 수넴 여인은 거기에 대한 상급을 허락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없던 아들도 생기고 또 그 아들이 죽었는데 그 아들 죽은 아들을 갖다가 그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쫓아가갖고 엘리사가 살려준단 말이에요. 그뿐 아니죠. 어떤 또 은혜가 있어요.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이것을 떠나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수넴 여인이 다 정리하고 블레셋 땅으로 떠났다가 되돌아와 보니 자신의 터전이 다 남의 손에 다 넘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왕한테 고해서 다시 되돌려받는. 그건 차이점이 있어요. 한쪽은 마지막 단계에서 은혜로 간 것이고 한쪽은 섬김 속에서 은혜를 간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지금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갖다가 살렸던 그 장면은 지금 3년 반에 기근이 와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과부를 만납니다. 엘리야가 과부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거예요. 내가 한 여인을 들어서 너를 수발하게끔 하겠다. 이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만나서 얘기할 때 그 여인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여인이 자기가 먹을 것이 마지막 먹을 것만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빵을 만드는 밀가루하고 그 다음에 기름하고 딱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먹을 것만 딱 남아있는, 이걸 먹고 나면 우리는 이제 끝이다 하는, 그러니까 마지막 그 밥상을 준비한다 그럴까요? 마지막 식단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무 가지를 모으고 있을 때 누굴 만나요? 엘리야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를 만났을 때 엘리야가 마지막 남은 것 중에서 나한테 떡을 조금 만들어주고 그리고 너희들이 먹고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통에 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을 믿고서 따라가죠. 그래서 그 말을 믿고 따라가서 했더니 진짜 그렇게 됐던 거예요. 근데 진짜 그렇게 됐는데 아들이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아들이 죽어버리니까 이 과부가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의 그런 믿음이 왔을 때 당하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자신이 지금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을 받았을 거 아니야. 근데 기쁨이 받고 온 후에 웬 저주냐, 또 웬 고난이냐. 그 장면이 아주 잘 나타나는 장면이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한번 볼까요? 열왕기상 17장 17절로서 24절. 열왕기상 17장, 열왕기상 17장 8절로서부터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8절로서부터 시작해서 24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 중에서 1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8절의 말씀. <coughs> 열왕기상 17장의 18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546쪽입니다. 구약성경 546쪽. 열왕기상 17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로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자기의 졌던 죄가 기억이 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왠지 모르게 양심이 작동되면서 찔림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찔림을 받고 있을 때 기쁨이 왔지만 또 찔림이 있잖아요. 그래서 찔림이 있는 상황 속에서 나한테 어떤 고난과 환난이 온다게 되면은 바로 이런 상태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사르밧 과부가 당했던 그 마음의 상태로 되돌아가 버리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욕을 할 때도 있는 거예요. 아예 당신을 안 만났으면은 나한테는 이런 불행이 없었을 거 아닙니까? 왜 예수를 내가 믿어갖고, 왜 그때 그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가갖고 나한테 이런 불행이 찾아오냐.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불행. 예수를 믿으면서 당하는 저주. 왜 나한테만 이런 저주가 있는 것인가? 지금 사르밧 과부의 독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지금 엘리야가 그 아이를 살려주죠. 살려주고 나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24절에 보니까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들은 꼭 이런 체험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다비다가 죽음으로써 그 다비다의 죽음을 안타까워 여겼던 그 동료들, 그래서 장례를 치르지 않고 놓고서 지금 베드로를 불러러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간구하는 거예요. 간구하는 거. 근데 지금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사르밧 과부한테 임했던 하나님이 과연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인가? 수넴 여인하고는 또 틀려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살려줬던 그 수넴 여인하고는 또 틀립니다. 지금 이 과부한테 임했던 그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뭘 받아야 되는 것인가? 지금 다비다의 죽음을 통해서 뭐를 받아야 되는 것인가? 다비다의 죽음은 또 틀려요. 그렇죠? 또 틀려요. 지금 사르밧 과부의 그 고통과는 또 틀린 거예요. 근데 우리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고 있지만은 그분으로부터 은혜 받기를 원하고 있지만 때로는 그분을 만남으로써 고통과 힘듦과 역경 속에 들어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예수를 안 믿었으면은, 예수를 안 믿었으면 우리 가정이 더 행복할 텐데, 다툼이 없을 텐데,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당하는 핍박, 그걸 생각할 때 지금 그런 독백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차라리 예수를 안 믿었으면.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차라리 예수를 안 믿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를 믿어서 자기가 자초하는 고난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예 예수 안 믿고 편안하게 세상 속에 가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런 저주도 없고 고난도 없어요. 근데 마지막 하나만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마지막 하나는 뭐예요? 지옥으로 가는 거. 이 세상은 즐겁게 살다가 멸망에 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즐겁게 살던 뭐하던 하나님하고는 하나님 자체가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벌써 판결이 나버렸기 때문에. 어떤 판결이 났어요? 죽는다 하는 판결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다 하는 판결이 났기 때문에 지금 세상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하든지 뭐 어떤 타락한 행위를 하든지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세상을 보고서 종말이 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종말은 벌써 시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예수를 제대로 안 믿으려고 그러면은 세상 속에 가서 그들과 편안하게 살면서 세상이 주는 복을 받아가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세상이 주는 복을 받으면 장수도 해. 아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 100세까지 삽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잘 삽니까? 물질적으로 충만하게 살지 않습니까? 어이, 그리고 예수 안 믿는 보니까 자녀들도 축복받는데요. 당연히 그렇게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존재는 누구예요? 짐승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 때가 이르기 때까지 누구한테 줬다 그랬어요? 짐승한테 줬다. 짐승한테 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계시록 17장 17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때까지 짐승한테 줬다. 그러니까 짐승이 지금 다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짐승으로부터 받는 복들이 있다는 거예요. 짐승으로부터. 그러니까 차라리 제대로 예수를 안 믿을 것 같으면 예수 믿지 말고 거기 있으면 돼요. 어차피 그 사람은 어디로 갈 사람이에요? 멸망으로 갈 사람이란 말이에요. 말씀 그대로 가는 거예요. 정녕 죽으리라. 죽었던 영혼이니까 살아나지 못하고 그대로 지옥불로 떨어지는 그런 말이에요. 근데 왜 굳이 와서 믿는 사람들을 혼돈시키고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냐 말이에요. 참 이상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예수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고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하고 자기가 믿고 있으면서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아예 가버리는 게 나은 거예요. 안 믿는 게 나은 거예요. 안 믿는 게 이 세상을 살 때 축복스럽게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 뭐예요? 진짜 믿음 안에 들어와 있다 하면은 지금 사르밧 과부의 고백이 어떻게 변해요? 진짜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하는 것으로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시네요. 하나님은 살아 계셔서 나한테 지금 은혜를 허락했네요. 그런 고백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고백을 하기 위해서 자신이 어떤 체험을 하고 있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한테 임했던 하나님과 지금 다비다한테 임했던 하나님과는 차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쫓아갈 것인가? 누구를. 그러니까 자초하는 고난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일들을 많이 봅니다. 보여요. 이제 앞이 쫙 보여요. 그 사람 앞이 쫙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도 그쪽으로 가요. 어떤 데는 저주하고 가. 저주하고 가. 거기만 구원이 있어요? 그 교회만 구원이 있어요? 당신한테만 구원이 있습니까? 무슨 소리를 하세요? <laughs> 당신이 무슨 하나님이야? 당신이 무슨 예수야? 당신한테만 무슨 축복권이 있어? 그럼 저주하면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주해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가 좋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그냥 와만 있어도 성령이 여러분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지금 성령이 임하고 있는 곳에 와 있다면은 그 성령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성령이 임하고 있는 그 장소를 사실 찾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수십 년을 방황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 역시도 20년 정도를 방황을 했어요. 방황을 하고 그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내가 20년을 방황을 한 것을 다른 사람도 방황하게 하면 안 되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만 그리스도를 쉽게 만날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해야 쉽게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것인가? 그럼 그분을 만나면은 내 삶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지금 죽었던 다비다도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었던 다비다를 위해서 지금 누가 준비되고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준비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그 근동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주를 믿고 간다면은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정해 놓고 다 준비해 놓고 있는 거예요. 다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쪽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가야 되는 거예요. 다비다가 지금 그 지역에서 안 하고 되돌아서 딴 데 가서 다른 일을 하고 장사를 하고 자기를 권위를 가지고 있는 부를 가지고서 다른 데 가서 자기가 영리를 위해서 장사를 하거나 해서 다른 데로 떠나갔다. 그래서 거기서 죽음을 맞았다. 그러면 베드로를 만날 수 있어요? 못 만나는 거예요. 지금 그 베드로를 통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예정돼 있었던 것들인데 그것이 안 맞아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죽음으로. 근데 지금 거기에 맞춰서 살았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그 지역에서 선행을 하고 구제를 하고 했던 다비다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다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자신들이 자초해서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자초해서. 자초해서 고난을 당하다 자초해서 죽음으로 가는, 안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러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벌써 다 하셨잖아요. 다 치러놨잖아요. 다 치러놓은 거예요. 다 갚아놓고 다 보증해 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매일 간구하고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님은 어딨나? <laughs> 내 님은 어디 계신가? <laughs> 이러고 다닌다는 거예요. 내 님은 어디 계신가? 나는 그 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지금 주어져 있는 환경에서 열심을 내면 되는 거예요. 아, 이것이 주님의 뜻이다 생각하고 그냥 열심을 내면 되는 거예요. 열심히 살다 보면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 그렇게 설명했어요? 그게 하나님의 저주에 대한 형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땀을 흘려라, 땀을 흘려라, 땀을 흘려라 했던 것인데 그것을 지키지 않고서 따라가고 있다면 거기에는 주님이 만들어 놓은 그런 혜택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어떤 혜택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주어져 있는 대로 혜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 있는, 하나님부터 지금 징벌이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죠? 형벌이 내려온 거예요. 육신을 살려서 세상으로 쫓아버리면서 땀을 흘려서 먹고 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여자한테는 상구의 고통을 줬죠. 남자한테는 가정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땀을 흘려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원죄에 대한 형벌의 대가란 말이에요. 그걸 치러야 되는데 그걸 치르지 않고 가고 있다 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벌써 지키지 않고 있는 사람한테 하나님의 은혜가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놓고서 다 만들어 놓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비다가 지금 베드로를 만나게 되는 것은 당연하게 돼 있는 거예요. 당연하게. 당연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르밧 과부에 대해서 설명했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수넴 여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엄격히 차이가 있어요. 엄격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어져 있는 환경 속에서 열심을 낸다 하면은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는 지금 옆에 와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찾으러 다니고 있어. 내 님은 어디 계신가? 저 산 너머 계신가? 저 강 건너 계신가? 저 바다 건너 계신가? 그리고 찾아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몇십 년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몇십 년 지나다가 보면은 그때서야 깨닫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근데 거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간구하고 열망을 하지만은 그분 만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옆에 와 계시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자신의 생명으로서 다 갚아놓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동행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것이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벌써 내 마음에 와서 내 마음의 문을 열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야. 근데 문을, 얘야, 문을 열어다오. 아가서 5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아가서 5장에 벌써 다 예언돼 있어요. 그런 말씀들이. 그 문을 열어다오. 밤에 여인이 찾아와서 문을 두들깁니다. 문을 열어달라고. 근데 침상에 누워서 다 씻고 지금 잠자리에 누워 있어서 아이고 귀찮기도 하고 열기도 그렇고 그리고 잠깐 생각하고 있는 사이에 조용해져요. 그러니까 아차 해서 쫓아 내려가서 문을 열어보니까 안 계시는 거예요. 또 그분을 찾아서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모욕을 당하죠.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대한 말씀이 아가서 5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계시록에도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무엇을 받아야 될 것인가. 옆에 와 계시다는 것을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성령은 내 마음에 좌정하신다. 좌정하시고 내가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보호하면서 어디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 생명이 허락됨을 허락하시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게 되면은 그리스도는 그냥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도 이 말씀을 가지고서 잘 묵상하시면서 자신의 지금 상황이 어떤가, 자신의 믿음의 상태가 어떤가를 잘 적용시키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언가를 깨달아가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한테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지켜주셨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항상 붙들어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고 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